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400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400장. 험한 시험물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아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지에 빠진 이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에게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일서 2장 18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2장 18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2장 18절에서 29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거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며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아멘. 예, 목사님, 담임 목사님 목회 일정상 동창회 모임이 있고 또한 원로 목사님 은퇴하시는 그 차례를 맡으셔서 참석차 출타하셨습니다. 그래서 내일 새벽까지 제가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요한일서 말씀 같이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요한이 표현들을 보면 참 재미있죠. 오늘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아이들아. 어떤 분들이 이러실 거예요. 아우, 목사님, 사도 요한이 나이가 몇이길래 다 아이들이고 이 편지를 받은 사람들이 다 어린아이만 받으면 나는 나이 들었으니까 안 읽어도 되는 건가요? 라고 생각이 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계시겠지만, 이 당시 사도 요한이 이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은 그가 어떻게 보면 마지막 남은 사도였고, 또한 그가 교회 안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 가운데 가장 연장자였으며, 또한 그가 지금 누구와 함께 있었냐면 마지막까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같이 있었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어머니 마리아를 요한에게 부탁하듯이 그 부탁을 또 지킨다고 마리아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요한이 지금 이 사람들을 향해서 부모된 심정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부모된 심정. 그러니까 이거는 어린아이들만 봐야 되는 말씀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들을 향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만큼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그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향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마지막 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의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냐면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알노라. 마지막 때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 여러분, 마지막 때라고 하는 것이 그냥 끝나는 시기. 어쩌면 지금 요한 사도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 마지막 때라고 하는 건 정말 끝에 심정으로 쓰는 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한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묻죠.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묻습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물어요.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묻죠. 바로 요한이 어떻게 되냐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내가 다시 올 때까지 그가 있다면 라고 얘기, 그냥 놔둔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얘기를 알고 있는 사람들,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 뭐 말씀 통해서 알고 들어서 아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요한 사도가 죽기 전에 예수님이 오시겠구나. 지금 요한의 나이가 거의 90세 가까이 왔거든요. 이 당시 나이가. 이게 사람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아, 진짜 이제 예수님이 오시려나 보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때부터 AD 100년부터 지금까지 2000년 넘게 지나가고 있는데 어떨까요? 예, 계속 마지막 때인 거예요, 사실.
그때만 마지막 때가 아니라 예수님이 올라가신 그때부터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시점부터 지금까지 계속 우리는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 마지막 때에 누가 제일 먼저 나타납니까? 바로 적그리스도가 나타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적그리스도는 어디서 나타나냐? 교회 외부에서 나타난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요. 교회 내부 안에서도 시작되어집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적그리스도로 나타납니다. 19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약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적그리스도는 어디서 출발했냐? 교회 안에서 출발했다라는 거예요. 밖에서 외부에서 시작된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우리나라에 이야기하고 있는 많은 이단들 어디서 출발합니까? 교회 안에서 출발하는 교회 이단들이 많아요. 교회 안에. 뭐 SGI라든가 대순진리회 같은 경우에는 교회 밖에서 시작되어진 이단들이기도 하지만 대부분 다 교회 안에서 출발했어요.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천도교, 네, 신앙촌 어디서 출발했습니까? 네, 교회 장로님이셨어요. 네. 예, 거의 모든 기도원들 어디서 출발합니까? 예, 모든 이단되어 있는 기도원들도 교회 안에서 출발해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깨어 있어야 돼요. 라는 거예요. 깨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없다면 심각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천지가 전도하는 대상이 누굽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이에요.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믿지 않는 사람들 전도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1%도 안 돼요. 믿는 사람들 전도해서 넘어뜨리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잘못된 가르침에 대해서 민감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잘못된 가르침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고 있다면 그건 이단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으로 오셨다는 걸 부정하고 있다면 그건 이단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부정하고 있다면 그건 이단이에요. 잘못된 이단들이에요. 잘못된 이단들은 우리를 향해서 자꾸 흔드는 거예요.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에 대해서 흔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판 사람이 누굽니까? 가룟 유다예요. 여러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몰랐습니까?
예, 가룟 유다가 예수님과 멀었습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과 식사 안 했습니까? 가르침을 안 들었습니까? 3년 동안 들었어요. 3년 동안 따라다녔어요. 3년 동안 함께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하고 있습니까? 예, 예수님을 팔아버리죠. 그에게 마귀가 들어서 그 일을 한 것도 맞지만 그가 3년 동안 가르침을 받았던 것이 다 헛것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허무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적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서 우리가 잘못되어짐을 깨달아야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20절 어떻게 고백합니까? 너희는 거룩한 자에게서 뭐를 받았습니까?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여러분, 우리에게 뭘 주셨다고요? 기름 부음을 주셨다. 이 기름 부음은 특별한 것입니다. 예, 특별하다니까 되게 이단같이 느껴지겠지만 특별하다는 건 무엇입니까, 여러분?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왕이요, 제사장과 선지자들입니다. 베드로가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라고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특별히 구별되어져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또한 우리에게 그 기름 부으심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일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분명하게 살아감을, 방향성을 갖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바 그 은혜를 누릴 필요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신천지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14만 4천 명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14만 4천 명? 넘겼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얘기하는 거 아십니까? 아, 아니다. 교육받아서 신천지 일원이 된 사람들이 14만 4천 명이 돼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얼마나 잘못된 것입니까? 그들은 자꾸 소수의 것에 대해서 특별한 지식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보면 예언의 말씀이 있고 특별하게 말씀하고 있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요한의 준 편지는요, 특별한 것이 아니에요. 사실 특정한 사람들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 당시 소아시아 교회들, 당시 교회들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깨달아 알 수 있는 말로 써 있었습니다.
그걸 자꾸 우리는 예언의 말씀이니까 예언적으로 풀어야 되고 어떤 신비한적인 말씀이니까 신비하게 풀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고 있을 것뿐이에요. 잘못된 것이죠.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은혜. 소수에게 허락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성경을 읽은 모든 사람들에게 그 예언의 말씀이 은혜인 것이죠. 그것이 1장 3절에, 계시록 1장 3절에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는요, 특별한 사람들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으면 은혜인 것입니다. 그 은혜에 내가 있는 거예요. 내가. 특별함을 이야기하는 이단들의 문제는요, 잘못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잘못됨이 진리처럼 이야기를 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리를 우리가 가져야 돼요. 진리를. 다른 것에서 흔들릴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의 기준으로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읽고 듣고 지켜 행해야 해요. 그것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21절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 잘못되어진 가르침. 예, 잘못되어진 가르침. 그 잘못되어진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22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것이 하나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사도들의 복음의 전하는 핵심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무엇을 하셨는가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주어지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내용입니다. 지난주 주일 말씀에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독생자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사랑으로 나타났음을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을 믿기만 하면 영생을 얻는다라고 하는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주님 안에 주신 은혜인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은혜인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주님 안에서 걸어가야 될 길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바라봐야 되는 사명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24절과 25절 약속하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아멘. 우리가 그분 안에 거하고 그분이 내 안에 거하는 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어떻게 말합니까? 말씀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그분 안에 거할 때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영생으로 살아감을 살아가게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모습의 모습이에요. 내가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는 모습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내가 어떤 모습으로 있을 것인가, 그것은 주님을 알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삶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삶을 바라보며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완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야 될 목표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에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2장 28절과 29절 이렇게 말합니다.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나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 알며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예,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열매로 알리라. 열매로. 요한 복음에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열매를 맺는가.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열매 맺을 수 있어요. 가지가 따로 떨어져서 열매 맺을 수는 없습니다. 뿌리부터 공급되어져 줄기로 이어져 내 안에까지 갖춰졌을 때 열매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이 동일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분 안에 거하고 그분 안에서 있을 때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그 열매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 그분을 통해서 영광을 돌릴 수 있다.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 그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의가 아니라 하늘로부터 주신 의로서 살아가는 삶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마지막 시대에 무엇을 향해 걸어가야 됩니까? 주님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열매 맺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12월이 두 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열매 맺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정말 주의 영광 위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부탁드리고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먼저 기도할 때 오늘 주 말씀에서 주님, 내가 주님 안에서 거하게 하시고 어떤 말에 흔들리거나 요동하지 않도록 견고하게 하시고 주님께 뿌리 내려 열매 맺는 삶이 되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두 번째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담임 목사님 여기까지 강건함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오가는 발걸음 주께서 안전을 지켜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특별히 교회 건축과 지역의 재개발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순종케 해달라고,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으로 우리에게 채워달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를 이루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들이 정말 주님 안에서 거하게 하시고 세상의 어떤 풍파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며 오직 주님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 다음 세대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그들의 삶 가운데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2026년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많은 것들로 우리에게 주시는 바 그 은혜를 기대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책임져 달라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2026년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 나라를 위해서, 한국 교회를 위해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우리 주여 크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서 우리가 함께 하시고 주님, 우리가 세상의 어떤 말에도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어떤 풍파에도 요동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